안녕하세요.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이지수 강사입니다. 네, 오늘 주제는 숫자로 보는 이베이입니다. 이베이에서 올해 1, 4분기 동안 이익이나 매출을 비롯한 여러 통계 수치들을 발표를 했는데요. 오늘은 이 통계 수치를 보면서 이베이가 어떤 마켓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베이 계열사를 포함한 전체 이베이 회사의 수익 등 여러 통계 수치를 볼 텐데요. 자, 먼저 수익이 있습니다. 수익은 올해 1, 4분기 동안 약 2조 8천억 원의 수익을 냈는데요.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입니다. 꽤 많은 금액을 수익으로 가져가게 됐고요. 이 해당 수익 중에 이제 해외에서 발생된 수익이 65%를 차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앱 다운로드 숫자가 있는데요. 보면 수치가 5억 1,400만 건입니다. 근데 이 5억 1,400만 건은 3개월 동안의 다운로드 숫자는 아닌 것 같고요. 앱이 생긴 이래로 지금까지 이제 수치상으로 보면 2020년 3월까지 이제 다운로드한 누적 다운로드 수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. 이 누적 다운로드 수가 5억 1,400만 건이 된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면 이제 이베이 마켓플레이스, 정말 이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이베이에 대한 수익이나 매출이나 이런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. 가장 먼저 나온 게 총 매출입니다. 이제 GMV라는 게 이제 총 거래량을 뜻하는데요. 이베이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거래된 총 금액이 약 25조 원이라고 합니다. 꽤 큰 금액이 세 달 동안 이제 거래가 진행이 되었고요. 그 중에 이베이가 가져가는 수익이 딱 10% 정도 되죠. 약 2조 5천억 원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해당 기간 동안 약 15억 건의 상품이 이제 등록이 되어 있었고, 그리고 이 70%라는 수치는 이베이 미국과 영국, 독일에서 거래된 거래건 중에 70%가 무료 배송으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 페이지를 보면 해당 기간 동안 약 1억 7,400만 명의 활성 바이어들이 거래를 했고요. 이 활성 바이어라는 건 이베이에서 거래한 횟수가 1회 이상인 바이어를 이제 활성 바이어라고 합니다. 이 활성 바이어가 약 1억 7,400만 명 이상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거래된 거래건 중에 79%가 이제 새 상품으로 거래가 진행이 되었고요. 그리고 그중 90%는 이제 고정가 방식으로 거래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된 건 중에 약 15조 원 정도의 거래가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진행이 됐는데요. 전체 거래량이 25조 원이었으니까 지금 이 모바일 15조 원이면 약 60% 정도가 되겠네요. 3분의 2, 한 60% 정도가 모바일을 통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. 이거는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인데요. 한국 온라인 시장 동향 통계 조사를 보면 모바일을 통해서 거래되는 이제 비중이 약 60%에서 70%라고 합니다. 이베이도 마찬가지로 모바일을 통한 거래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. 오늘 영상을 보면서 좀 종합을 해보면 우선 이베이에서 고려하셔야 될 사항이 일단 무료 배송으로 하는 게 좀 더 고객들이 많이 거래를 하고 있었고요. 그리고 경매보다는 고정가 방식이 좀 더 활성화돼서 많이 진행이 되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이 모바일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. 지금도 많은 셀러분들이 본인이 올린 상품을 그냥 단순하게 PC로만 보고 이제 확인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PC에서는 잘 보여줬던 화면이 모바일상에서는 이상하게 깨져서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될 게, 여러분들이 이베이에서 상품을 등록을 하셨다면 PC로만 보지 마시고 아이패드나 아이폰이나 기타 여러 모바일 기기들을 통해서 모바일상에서는 내 상품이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한 번씩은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숫자로 보는 이베이라는 주제로 이베이의 여러 통계 수치들을 봤고요. 다음 시간에도 이베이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